유난히 출근하기 싫은 날 있죠? 제가 시키는 대로 해보세요. 그러면 출근이 쉬워집니다. 우리가 출근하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채비하고 버스 타고 가는 것들, 이것이 다 출근을 위해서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런데 출근하기 전에 눈앞에 이익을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렇게 준비하는 게 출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타벅스 가서 맛있는 케이크를 하나 먹기 위해서, 또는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또는 예쁜 카페에서 드라마나 웹툰 보기 위해서 준비한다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출근 전에 그곳에 들러서 잠깐 즐기는 시간을 갖는 거죠. 이것을 행동경제학에서는요, 시간 할인율이라고 합니다. 당장에 눈앞에 이익에 몰두하게 하는 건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눈앞에 케이크를 먹어치우는 것처럼 앞에 이익을 준다면 여러분의 출근이 즐거워질 수 있답니다. 내일부터 해보세요.